음, 아니야. 음, 엄청 그 큰 살 위주로 이렇게 들어주고. 잠시만. 뒤집어주고. 이거 살도 안 들어주고. 하얀 살. 잠시만.
아, 여기는
이게 피조개.
피조개.
어, 그 보통 그 꼬막 말고 피조개로 해서 엄청 크다.
음. 아, 그래서 크고.
음. 네. 말고 거기 말고 여기가 그 너무 작지? 아, 이거 이전에 예전에는 이거 이거 손질 다 해주셨는데 아, 꼴가 내던데.
음. 엄청 잘 나오네.
아, 이 뼈인지 뭐 어디 어느 부분인지 몰라서 막 자르질 못하겠네.
어, 그러게 옛날에는 잘라주셨는데.
음. 방에 있다 보니까.
음.
아, 이 뼈
잘라달라 한번 물어볼까?
아니?
아니야.
됐다. 그냥 어차피 이거 다 대부분 살이니까. 까지만.
다 된 거가.
응. 시락구인가?
응,
약간 추어탕 그 맛이네.
응, 음, 그래?
아, 시락구인가?
응.
음, 예전이랑 다르다.
어, 맛이?
어,
다르다.
예전에 약간 양념 그
응,
쭉쭉했는데 바삭해졌어.
걸쭉하고 막 그런 맛이었거든.
응.
지금 약간 코다리찜 양념 맛으로 바뀐 것 같거든.
진짜.
음,
원래 그거였잖아. 양념치킨 맛.
어, 약간 그런 꾸덕꾸덕하게 돼 있었는데 지금 아
양념.
소스가 조금 부족해.
소스가 좀 묽더라고.
음, 어, 맞네. 약간 물네.
음, 약간
이 전이 너무 맛있었어.
맞네.
음,
처음이 너무 맛있어서
맞네.
어,
이건 안 변했네.
맛있긴 해.
음, 음.
근데 좀 많이 변한 것 같은데. 음,
잠깐만. 배 크기 좀 비교해야겠다. 이건 고기 올려가지고 찍자.
어, 한 올릴게.
응. 실모가 바뀐 건가?
바빠서 못 잘라주신 거 아닐까?
아니 맛 때문에 그런가 이가.
껍데기가 양념에 절여져가지고 맛있다. 야들야들해. 음, 맛있다.
딱 살구이만 먹으면 그냥 대구 뻘찜 살이고 껍데기가 치킨 껍데기처럼 되게 한번 튀겨진 것 같은.
음, 음, 음,
확실히 바삭바삭하네, 껍질이.
음. 바삭.
목살을 한번 굽고
음.
그 다음에 조린 것 같다. 떡튀김. 근데 음,
껍데기. 맛있겠다.
껍데기만 있으면 먹기 힘든데 민규 뭐,
잘 나온다. 잘 먹는 거 잘 나온다.
어,
아, 양념이 맛있다.
또 떡이다. 지금 계속 떡만 먹고 있어. 이 아파.
아까 껍질 많이 먹었고, 떡 많이 먹고.
어. 근데 껍질만 딱 먹기는 또 힘들거든. 그래서 잘라 먹어야 되는데.
음.
세상.
감사합니다.
알겠죠?